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려주셨나요?
네, 오늘은 이십삼 년도 건국대 정시 의상디자인과의 를 가지고 왔습니다.
건국대학교가 일반 대학교들이랑 문제 유형이 다르잖아요. 조건도 많고.
네.
음. 건국대 시험을 잘 보려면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먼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건국대가 조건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소재도 되게 많이 나올 때가 있고, 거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틀에 박힌 그림을 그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조건을 많이 준다는 이유 자체가 우리가 제시하는 방향에서 그림을 만들어내라 라는 취지에 가깝기 때문에 그냥 내가 했던 그런 패턴 형식의 그림으로만 풀어내다 보면은 굉장히 이 건국대에서 원하는 그림하고 되게 많이 달라질 수가 있고, 표현력보다는 그런 다양한 이야기와 연출력, 구성력에 많이 포커스를 두는 게 중요합니다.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네요.
네.
음. 이번 문제에서도 제시물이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네.
제시물들을 어떻게 활용해서 그려주셨나요?
스타킹 안에 생수병을 반드시 일 회 이상 넣어 연출하여 그릴 것이라는 조건이 있는데요. 저는 이게 스타킹의 그 텐션감, 좀 틀어지는 그런 물성을 보여달라는 조건이라 생각이 들었고, 그것을 되게 극대화하기 위해서 연출을 많이 했어요. 일 회 이상 넣어 연출인데 저는 주제부 스타킹 부분에 세 개를 쌓아놨거든요. 스타킹이 늘어지지 않고는 못 버틸 만한 그런 구조.
음.
거기에다가 위에는 손으로 스타킹을 더 잡아당기고 있고, 하단부에는 리벳으로 땅에 고정해 놓는다든지 그런 장치들을 통해서 스타킹의 텐션을 가장 극대화 연출로 구성을 했습니다.
제시물이 많은데 정신사납지 않아 보이고, 아, 어디를 봐야 될지 딱 알겠는 그림이라고 느껴졌거든요.
네. 음, 네.
그렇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점선면이 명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많은 소재가 나왔을 때는 점재는 그냥 점재답게, 선재는 선재답게 써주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뭐 추가로 리벳 같은 경우는 펑크 패션에서 사용되는 원단을 고정하는 금속 부자재, 부재제에 써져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구도를 짤 때에도 일반적으로 기계에서 하는 막 공중에 휘날리는 연출을 하기보다는 어딘가에 고정시켜두는, 뭐 땅에 붙여두거나 스타킹을 더 고정시켜두는 그런 역할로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산만하지 않게 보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강조해야 할 것과 첨가돼야 하는 것 확실한 구분을 해주신 거네요.
네.
예를 들면 음식이라고 치면은 육수가 베이스고 향신료나 조미료를 살짝만 넣어야 되는데 만약에 많이 넣으면 육수 맛이 없어지잖아요.
음. 음. 그쵸.
약간 그런 역할을 잘 조절해 주셨다는 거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또 요번 그림 보면서 저 되게 궁금했던 게 색깔이 이번 그림도 되게 오묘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손을 탈색이 아니라 그레이 톤으로 빼주셨는데 배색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하셨는지, 손을 그렇게 색감을 죽여주신 의도가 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네. 네. 음, 네. 이것도 이제 조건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데 핑크와 민트 색상으로 스타킹 색이 제한이 됐어요. 대비되는 두 색감이잖아요.
그쵸?
근데 그 두 색감만으로 이미 자칫하면 촌스러워질 수도 있고 산만해질 수도 있어요. 때문에 대비만 저는 딱 가져가고 싶었는데 이제 손이 채도가 되게 셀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채도가 이 그림에서 좀 이득이 되진 않았을 것 같다 할까? 이 전반적인 민트와 핑크에 대비해서 손은 그냥 거들어주는 역할인데 굳이 채도가 세게 나올 필요가 있나, 우리의 시선을 이게 나눌 필요가 있나 싶어서 그레이톤으로 좀 죽였습니다.
음.
그리고 핑크와 민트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촌스럽게 나올 수 있지만 그것을 조절하는 데는 역시 비율이 중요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핑크를 포인트로서 강조하기 위해서 그 면적을 좀 줄였고 주제부에서 전체적으로 핑크 삼십 퍼센트, 민트 칠십 퍼센트의 배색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쌤이 이제 촌스러워 보이지 않기 위해서 민트 칠, 핑크 삼의 비율로 배색을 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배색을 그렇게 사용한 것 말고도 제가 이 그림을 봤을 때는 조색하신 것도 이 그림이 촌스러워 보이지 않는 요소인 것처럼 보여요.
음, 네.
그래서 항상 쌤 그림 보면 오묘하고 색감도 예쁘잖아요.
네. 네.
조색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조색이 팁이라고 하기엔 그림의 상황들이 너무 다 다르거든요. 뭐 이를테면 소재마다 조색할 수 있는 영역이 한정적인 것도 있고 아니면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풀어낼 수도 있는데, 어, 조색을 잘하는 매뉴얼을 익히는 게 중요한데 그 방법은 영상에서 설명하기엔 한계가 좀 있죠.
음.
그래서 학원에서 수업 때 잘 익히는 게 가장 수월합니다.
영상으로 설명하기엔 너무 복잡한가 보네요.
양이 좀 많죠.
손이 이제 좀 자주 출제되잖아요.
네.
많은 학교들에서.
네. 네.
근데 학생들이 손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걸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어떻게 하면은 손을 잘 그릴 수 있는지, 채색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 팁을 좀 알려주세요.
음, 물감으로 한다고 했을 때 그 농도 같은 것들이 또 영향을 많이 끼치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드로잉의 숙달이 어느 정도 되면은 채색은 그렇게 또 이상하지는 않기 때문에 드로잉의 중요성이 일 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스케치 어떻게 잘 뜨느냐, 이거는 이제 요령이 딱히 없습니다. 약간의 과정이라고 하면 초반에는 단순 도형으로 각 위주로 스케치를 잡아 나가되 점차 손에서 나오는 짧은 단위의 곡선들 살살살 얹어 나가는데, 그런 과정 또한 자료를 많이 봐도 되고 직접 많이 관찰을 해도 되고 그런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보고 많이 그려봐야지 결국엔.
어쩔 수, 어쩔 수가 없어요. 손이 진짜 난이도가 제일 높기 때문에요.
음, 여러분들 들으셨죠? 많이 보고 많이 그리십시오.
네.
<laughs> 그것만이 방법입니다. 이번 그림에서 제일 묘사를 집중해 주신 게 스타킹이잖아요.
네, 네,
스타킹 묘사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나일론으로 만든 거여서 굉장히 얇은 직물이 이렇게 엮여 있는 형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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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게 어떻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표현이 가능한지, 이거 잘못하면은 약간 그냥 면처럼 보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스타킹은요, 저도 남자기 때문에 이번에 처음 많이 <laughs> 관찰을 해봤는데, 이게 안 늘어진 상태에서는 불투명성이 있고, 이게 팽팽하게 당겨졌을 때 확 비쳐 보이면서 결도 더 잘 드러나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틀어지면서 다양한 모양들, 구멍도 되게 다양하게 생기고 그런 것들을 많이 관찰을 해봤는데, 스케치상에서 그것들이 대부분 표현이 되는 게 좋고요. 이를테면 늘어난 부분 위주로 뒤에 투명한 부분을 좀 연출을 한다던가, 생수병의 모서리 부분들을 텐션이 쫙 당겨지는 부분 쪽에다가 보여지게끔 했죠. 그리고 뭐 묘사에서는 진짜 숨 참고 열심히 규칙적으로 그려야 됩니다.
아, 숨, 숨도 참아야 되나요?
네, 숨을 참아야 돼요, 진짜. 자잘한 단위로 간격을 일정하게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자잘한 밀도를 집요하게 올려나가는 거, 그게 스타킹 표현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도 있죠.
건국대 문제풀이가 좀 복잡한데 오늘도 연구작 하시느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도 좋은 그림으로 찾아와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